정신과를 갔어요. 상담을 하는데요. 상담사랑 두 번 했나? 세 번 상담했나? 받고 나서요. 제가 느낀 거는 저 상담사는 나랑 상담을 할 자격이 없다. 안 됐지만 나랑 상담을 할 만한 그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했어요. 그래서 받지 않았어요. 상담은. 도움이 하나도 되지 않았어요. 저의 개인적인 경험이에요. 그 대신 약은 먹었어요. 이게 안 돼요. 내 이야기를 하소연하는 거 들어주는 거? 그 정도? 그 정도의 의미밖에 없었고, 그래서 상담이라는 거 여러분요. 마냥 좋은 게 아니에요. 상담사의 자질에 따라서 결과가 확 바뀌어요. 만약에 상담사가 제가 만났던 그 신부님 같은 말을 해주고 있잖아요. 그럼 여러분의 우울증은요, 답이 없습니다. 노답이에요, 노답. 그냥 체념하게 되죠. 아, 그래. 이러고 살아야 되나 보다. 그거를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상담사가 결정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정말 좋은 상담사를 만나면 좋지만 그렇지 않은 상담사가 더 많아. 하필이면 우울증에 빠져있을 때 그런 질이 나쁜 상담사를 만나서 내 인생이 확 바뀔 수도 있어. 그건 너무 리스크가 크잖아요. 상담을 받다가 영 아니잖아요. 그러면은 상담 받지 마시고요. 저 강의를 들으십시오. 이혼 상담할 때요. 정말 이상한 상담사 만나서 고생 많이 하시는 분들 꽤 있어요. 그러니까 상담사한테 내 운명을 맡기지 말란 말이에요. 그리고 점 보는 거 있죠? 점 보셔도 돼요. 보셔도 되는데 점을 봤는데 나쁜 말을 막 늘어나. 그러면요. 때려치십시오. 때려치시고 제 강의를 들으세요. 꺼지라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. 집어쳐. 야, 집어쳐.